우리 하나님은 찾으십니다. 누군가를 찾으십니다. 지금도 찾고 계시고 지금도 찾아다니십니다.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느니라. 우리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 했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예배하는 자리라고 다 찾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 여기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참으로, 진짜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자를 찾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내 자신을 지금 돌이켜 봐야 됩니다. 내가 오늘 이 시간 내 몸이 이 성전 안에 있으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나의 모습은 과연 무엇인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인가? 아니면 의식적으로 예식적으로 마지못해서 나와 있는 자리인가? 아니면 가식적으로 드리는 예배인가? 이것을 우리가 알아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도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예배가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 것이 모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생각하는 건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예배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생명에 접촉이 되는 그러한 경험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일치되는 것을 경험하는 순간이 되는 것이죠. 예배는 우리가 예배 설교자의 설교를 감상하는 것도 아닙니다. 묵상하는 것도 아닙니다. 명상하는 것도 아닙니다. 예배는요, 내 생각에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끌어들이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내가 하나님의 생명에 들어가는 것이 예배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체에 들어가는 영적인 경험을 하는 귀한 시간이라는 생각을 할 때요, 우리는 감격하는 마음으로, 감동하는 마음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우러러보는 마음으로 이 예배에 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세계에 빠져들어가는 축제의 순간이 바로 예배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요, 죄가 많기 때문에, 허물이 많기 때문에 감히 거룩한 존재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배 드리는 동안만은요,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의 실체에 들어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배의 시간, 이 예배의 시간은요, 최고의 하나님의 영광의 속에 들어가는 것이며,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최고의 순간이라고 생각할 때요, 이 예배는 거룩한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고 있는가 생각을 하면서 예배에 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배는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인간의 응답인 것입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 속에 접촉하고 우리의 영혼이 자유케 되는 것이 바로 예배다 하는 것입니다. 예배는요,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 접촉됨으로 세상이 주지 못하는 평강을 누리는 순간이라는 것이죠. 세상이 주지 못하는 영적 자유를 얻는 것입니다. 세상이 주지 못하는 황홀경을 갖는 축제의 순간이 예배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 이 자리가 얼마나 얼마나 엄숙한 자리입니까? 얼마나 축제의 순간입니까? 얼마나 감격의 순간입니까? 얼마나 하나님과 접촉되는 놀라운 축제의 순간이냐 하는 것입니다. 예배는요, 삶의 축제예요. 축제입니다. 삶의 축제를 잃어버렸다 하면 분명히 다른 이물질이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의 예배가 축제의 순간이 아니라면요, 다른 것으로 많이 채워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교회요, 여러 가지 예배 의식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 예배의 형식을 쓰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요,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를 드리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형식주의는요, 바리새인이었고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참 자유와 평강, 축제에 하나님의 영광 속에 들어갈 수 있을까?
우리는요, 중요한 몇 가지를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 속에 하나님과 접촉되는 귀한 순간을 맞이할 수 있을까? 첫째는요, 예배의 대상입니다. 예배의 대상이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도도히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에서 실패하는 것은요, 다른 것을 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요, 예배에 실패하는 것은 다른 것을 내가 가져오기 때문에 예배에 실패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대상은 목사가 절대로 아닙니다. 예배의 대상은 어느 집사도 운영위원도 남전도도 여전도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의 대상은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시기까지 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이 자리에 임했을 때 여러분의 옷깃이 여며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구름이 끼고 안개가 가리면 태양을 볼 수가 없듯이 우리의 마음속에 분노가 있고 미움과 있고 교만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로 만날 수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4장 10절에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만 섬기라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을 섬기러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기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의 최우선 순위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예배는요, 우리의 생활 가운데 최우선 순위, first priority in our life. 우리의 삶의 가장 최우선 순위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올림픽의 꽃은 무엇입니까? 마라톤입니다. 신앙생활의 꽃이 무엇이냐? 예배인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 하나님이 축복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어루만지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요, 헌금도 참 귀합니다. 봉사도 귀하고 전도도 귀하고 구제도 귀하고 친교도 귀하고 성경 공부도 귀합니다. 근데요, 그 중에 제일은 무엇이냐? 예배인 것이죠. 어느 집에 심방을 가면요, 그 맞아들이는 분이 얼굴 표정이 너무 밝아요. 그리고 빨리 예배를 드리고 싶어 하는 거예요. 기도를 해주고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러면요, 너무 목사의 입장으로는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예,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말씀을 전하고 찬양하고 그분을 위로해주고 오는 거예요. 근데요, 신기한 건 어떤 집에 가면 빨리 가줬으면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우리 교회가 아니고 제가 여러 교회를 다녔으니까, 제가 교회를 많이 다녔으니까요. 어느 교회는 그래요. 빨리 가줬으면 좋겠다. 내가 오늘 누구하고 약속이 있는데 지금 그 시계를 자꾸 쳐다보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목사가 기도도 하고 싶지 않아. 성경도 말씀도 해주고 싶지 않아. 그리고 빠이빠이 하고 나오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기도해드리고 온 경험이 있습니다. 예배는요, 여러분의 삶 속에 최우선 순위에 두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가 아무리 최우선 순위라 해도요, 못 나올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는요, 불가항력적인 환경이 올 수가 있어요. 아프다거나 무슨 사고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요, 최우선 순위는 아니에요. 그 사람의 최우선 순위는 전부 다 하고 나머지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시간 마지 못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순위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예배의 대상인 그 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몇 주 안 나오시다가 나오시면 목사님한테 막 미안하다고, 목사님 미안해요, 미안해요. 사실은요, 목사한테 미안하다고 하는 말을 하면 안 돼요. 근데 또 예의상 몇 주 또 빠져놓고 예의 안 할 수는 없지만은 우리가 진짜로 미안해야 되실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 예배를 못하고 빠져나왔으니까 너무 미안하다고 하나님께 정말 회개하고 미안한 마음을 가져야지요. 목사한테 해야 될 그런 의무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목사는 예배의 대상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께만 미안하고 회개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예배를 위한 준비인데요. 예배 준비가 참 중요해요. 이렇게 지금 오늘 성가대 너무 너무 은혜되는 것 같아요. 너무 독특하게 은혜가 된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요. 정말로 이런 그 찬양을 준비하는 데는요, 금방 되는 게 아니잖아요. 매주 토요일 날마다 와서 막 찬양하고 연습하고 연습하고, 또 우리 김혜지 집사님한테 막 지적받고, 미안합니다. 그리고 우리 또 찬미 사모한테 다 지적받고 이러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을 만들어내는 거 아니에요. 예, 이 준비한다는 거예요. 엊그저께 또 저녁 때 지난 금요일 날 제가 와 보니까요, 아래층에 막 책상에 막 전부 막 의자가 막 다 올라져 있다. 올라져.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내려가서 식사하는 그 테이블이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 청소를 전부 하고요. 이게 다 준비하는 거예요. 예. 준비 안 하고 그렇게 될 수 있나요? 그런 준비하는 마음. 이게 예배를 위한 준비예요. 근데요, 초대교회는요, 예배에 참석할 때는 거룩한 기대를 가지고 나왔어요. High expectation, holy expectation. 거룩한 기대를 가지고 나왔어요. 여러분, 오늘 거룩한 기대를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할렐루야. 예. 거룩한 기대를 가지고 나오세요. 보람이 있잖아요. 여기엔 보람이 있잖아요. 여기에서 뭐 돈이나 좀 몇 푼 벌으려고 내가 왔다, 그런 사람 어디 있어요? Holy expectation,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대를 걸고 여기 오시지 않았습니까? 히브리서 11장 26절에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요, 저들이 예배를 드릴 때마다 어떻게 했어요? 전혀 기도에 힘쓰며 거룩한 기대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 성령이 불이 떨어졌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 기대를 갖지 않았는데 무슨 불이 내리겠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불이 오늘 이 시간 떨어질 것이다. 내 가슴 속에 떨어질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갖고 나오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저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믿고 왔던 거예요. 예배 시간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오셔야 돼요. 할렐루야. 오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얘기하시잖아요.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말씀 속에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기대를 갖고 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초대교회 사람들은요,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기대하면서 그들은 왔던 거예요. 그게 예배입니다. 어느 목사님이요, 목욕탕에 갔대요. 목욕탕에 갔는데 탕 속에 머리가 쫙 벗어져 있는 아주 점잖해 보이는 두 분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 들었대요. 그중 한 사람이 야, 너희 집 개는 좀 잘 짖냐? 그러더라는 거예요. 아, 우리 교회는 좀 시원찮아요. 그러대요. 예. 그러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요, 그분이 어느 교회 장로님들이더래요. 예. 여러분의 의식 구조 속에 가장 희박한 것은요, 목사는 하나님이 쓰는 종이라고 하는 관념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이 부족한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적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저 목회자는 하나님이 쓰시는 종이기 때문에 저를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다고 믿는 거예요. 강단에서요, 목회자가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하는 의식 구조가 결핍되면 은혜 생활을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옛날에 브레먼턴 교회에서 제가 교회 할 때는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면 그 말씀 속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 몇 개를 딱 가지고 일주일 내동 그 이야기를 주고받는 거예요. 참 그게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예배 시간 끝나고 아래층에 내려가는 순간 저 목사가 무슨 말을 했는지 전혀 생각이 안 난다. 그렇다면 영적인 그러한 은혜를 받지 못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때요, 가장 문제점이 뭐냐면요, 저건 누구 들으라 한다. 이게 참 문제가 많습니다. 예, 저건 누구 들으라 하는구나. 목사가 할 일이 없어서 누구 들으라고 그걸 꼬집어 갖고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다 보면 그 말씀 속에 군더더기도 있을 수 있어요. 군더더기도 있을 수 있으나 그러나 그 중에서 나오는 귀한 말씀의 포인트를 잡아서 내가 은혜로 느끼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정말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그렇게 믿으면요, 은혜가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은요, 목회자가 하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가, 그 밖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진동하는 사건은요, 초대교회 이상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2절에 보면, 주여 우리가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 힘으로 이길 수 없는 죄와 악과 불의와 부정과 사탄의 권세 앞에 지고 왔사오니 하늘의 영이여 강림하사 우리에게 하늘의 능력을 더하시며 거룩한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들 속에 빌기를 다하매 거룩한 영이 진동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예배 속에요, 거룩한 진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의 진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불이 임하고 있어야 돼요. 성령의 바람이 세미한 음성으로 들릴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예배 시간은 거룩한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이 거룩한 시간에 주의 영이 나를 사로잡는 축복의 시간이라는 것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는요, 저들 가운데 늘 하나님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 우리 예배 가운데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시죠. 너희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그들 중에 내가 있느니라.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모였잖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예배드리잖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찬양하잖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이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임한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요, 그렇게 하면은 늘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예배 시간에 우리 주님이 우리와 같이 하신 그 주님이 내가 어디를 가도 주님과 나와 동행할 줄 믿습니다. 누구를 만나도 주님과 동행할 줄 믿습니다. 내가 어떤 쇼핑센터에 가서도 내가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이 나와 동행하시면 여러분 걱정할 것이 뭐 있어요? 걱정할 것이 뭐 있어요? 걱정할 일이 없죠. 주님이 너와 함께 있는데, 주님이 나와 함께 있는데 걱정할 것이 뭐 있어요? 우리 주님이 나와 같이 계시니까. 예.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불 가운데로 지날 때 물이 너를 침몰치 않을 것이고 불이 너를 사르지 아니할 것이다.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다섯 번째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함께 휘장이 찢어지며 자신들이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은요, 지성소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내가 엎드린 곳이 지성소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요, 어디 가서 어디 가시다가 위험한 일을 닥치면요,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자리가 바로 지성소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임재를 느끼는 순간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엎드린 곳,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지성소예요. 여러분, 무슨 난리가 났어. 막 레이니어 마운틴이 막 뒤집어지고 막 화산이 터져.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뛰자! 해가지고 뛰어. 어디로 뛰어? 어디로 뛰어? 뛸 데가 없어요. 무릎 꿇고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의 영이 임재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임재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피난처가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 맡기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바로 그 자리가 우리를 지켜주시는 보호의 장소인 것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여섯 번째는요, 그리스도께서 살아있는 능력으로 그들에게 접촉해 줄 것을 기대하면서 모였어요. 저들은요, 예배 시간에 알지 못하는 살아있는 능력이 자기에게 접촉될 것을 기대하면서 모였어요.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그런 마음으로 모이셨습니까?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모시면 오늘 이 시간 치료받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 아파가지고 정말 힘들고 계십니까? 오늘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으면 오늘 병 고침 받는 거예요. 내 믿음이 너를 치료해 주었느니라. 저들은요, 예배 시간에 알지 못하는 살아있는 능력이 자기에 접촉되는 것을 믿었던 거예요. 우리가요, 예배 시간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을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능력, 치료의 능력이 임하는 것을 믿으시면요, 하나님께서 한 번만 어루만져 버리면 문제는 끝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의 기대를 가지고 우리는 임하셔야 돼요. 우리가 금요 예배도요, 제가 저녁에요, 그 불빛이 좀 안 좋고 내 이제 눈도 조금 이렇게 좀 그래서 좀 오기 좀 어려워요. 근데 제가 일부러 와요. 왜 일부러 오냐면 우리 전도사님이 여기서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그 열변을 토하는데 그래도 내 자리라도 하나 채워줘야지. 그 마음으로 사실 오는 거예요. 진짜예요. 역시 그러실 분들 있으면요, 혹시 손 들어보세요. 나도 좀 희망자가 돼서 내 그 자리를 채워주겠다. 그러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모르겠어요. 여러분, 저보다도 더 멀리 사시는 분 어디 있어요? 저는 저 페더럴리 저 쪽에 군데 있는데 여러분 다 이 근방에 사시잖아요. 시간 내서 금요일날 오셔서 하면요, 불이 나오잖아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요. 거룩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너무 저하고 우리 집사람 빼면 세 사람 네 사람 나와요. 세 사람 네 사람 놓고 열을 내고 그런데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예. 할렐루야. 오시기만 한다면요, 우리 전도사님 다 pick up delivery 하실 좀 그 말 좀 잘못됐는 거예요. Pick up하고 모셔다 드리고 이거 하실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 뭐 가까우니까 금방 모셔다 오고 또 모시고 갈 거예요. 그렇게 했었어요. 저녁 예배가 살아야 돼요. 제가 옛날에 브레몬턴 교회 할 때는 저녁 예배 90%가 나왔어요. 90%. 그러니까 주일 예배나 그 예배나 엇비슷하게 나와요. 그런 저녁 예배를 사모하는 자들이 나타나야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맘 놓고 기도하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의 기대를 가지고 임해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리라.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리라. 그 체험하리라. 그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 내가 무엇인가 마음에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잖아요. 내가 이걸 내가 해결하리라. 그런 기대를 가지고 오셔야 돼요. 네. 그런 자세로 예배 임할 때요, 내가 하나님 속에 하나님이 내 속에 임하는 놀라운 그런 산 제사가 된다는 걸 아시고 그 기대를 가지고 예배에 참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